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핫하고 트렌드 아이템 중 하나인 플리스 브랜드 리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가성비 아이템부터 인기 많은 아이템 3가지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올겨울을 앞두고 많은 분들이 플리스를 찾고 있는데요. 왜 올해는 플리스가 인기일까요? 올해 트렌드 중 하나가 복고가 키워드이기 때문에 이런 플리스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플리스 같은 경우에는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양털 느낌이 나는 복슬복슬한 소재로 보온성도 좋고 가볍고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시죠. 네, 그럼 첫 번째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플리스입니다. 가성비로 유명한 브랜드죠. 이 아이템을 좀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레이어드 활용 가능한 가장 기본적인 플리스입니다. 가격은 23,900원이고요. 블랙을 포함해서 총 8가지 컬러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소재 같은 경우에는 100% 폴리에스테르로 되어 있고요. 안감은 없고 겉감으로만 이루어진 소재입니다. 소재 자체가 다른 플리스에 비해서 얇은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얇기 때문에 레이어드해서 안에 입거나 아우터로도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신사 스탠다드 제품을 제가 입어봤을 때 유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요. 일단 겉감과 안감이 하나로 돼 있어서 털이 잘 묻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털 자체가 잘 눕기 때문에 관리가 중요한 플리스입니다. 제가 무신사 스탠다드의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기본 레귤러 핏감이고요. 기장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 중간을 걸치는 기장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제품은 정 사이즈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플리스 같은 경우에는 군더더기 없는 이제 그냥 기본적인 플리스라서 디테일은 뭐 딱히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컬러도 8가지나 나오고 가성비도 좋기 때문에 레이어드용으로나 보온성용으로 가볍게 걸칠 아이템 찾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을 코디할 때는 가장 기본적이기 때문에 청바지랑 매치해서 캐주얼하게 캠퍼스 룩으로 연출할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 청바지와 블랙 터틀넥 그리고 아우터로 시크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날씨가 쌀쌀해지신다면 코트 이너로 레이어드해서 활용하신다면 보온성도 올라가고 디테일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후아유의 플리스입니다. 요즘 인기가 급부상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좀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플리스 느낌을 가장 잘 살린 제품입니다. 가격은 59,900원이고요. 컬러는 아이보리를 포함해서 총 5가지 컬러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소재 같은 경우에는 겉면은 100% 폴리에스테르로 되어 있고요. 안감은 면과 폴리가 혼방되어 있는 소재입니다. 네, 이제 겉감 같은 경우에는 양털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요. 다른 타사 제품의 원단과 비교했을 때 양털의 질감이 좀 더 크고 부들부들한 느낌의 소재감이에요. 네, 그리고 안감 같은 경우에는 체크 무늬로 되어 있어서 정말 캐주얼하고 귀엽게 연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후아유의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네, 입고 나서 보니까 소재감이 두툼해서 겨울에 패딩 직전까지 활용할 수 있는 아우터예요. 네, 앞에 소개해드렸던 무신사 스탠다드에 비해서는 많이 두꺼운 소재감입니다. 네, 그리고 핏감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오버핏 핏감이고요.
기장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 중간에서 살짝 내려오는 정도의 기장감이에요. 이 아이템은 디테일을 잘 살렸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왼쪽에 보시면 코듀로이 원단으로 지퍼로 되어 있고요. 카라 부분에도 코듀로이로 이제 디테일 배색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절개 부분도 바깥으로 볼 때 잘 보이는 아이템이라 이 부분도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아이템은 가성비 좋고 아우터 느낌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학생분들이 교복에 활용하신다거나 캠퍼스 룩에 활용하시기 적합한 아이템입니다. 네, 그래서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청바지와 매치했을 때 가장 이쁘고 캐주얼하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크림진과 매치해서 좀 경쾌한 느낌으로 밝게 연출을 해보았고요. 네, 다음 코디로는 생지 청바지와 흰티, 그리고 아우터 느낌으로 캐주얼한 캠퍼스 룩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날씨가 좀 쌀쌀해지시거나 좀 다른 느낌으로 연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너로 청자켓을 레이어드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디스커버리의 플리스입니다. 사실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플리스가 굉장히 잘 나오는데요. 그래서 이 제품을 좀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기능적인 면을 잘 살린 캐주얼부터 아웃도어까지 활용 가능한 고급스러운 플리스입니다. 네, 가격은 17만 9천원이고요. 컬러는 베이지를 포함해서 총 3가지 컬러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소재 같은 경우에는 겉면과 안감이 이제 폴리에스테르로 되어 있고요. 후아유 원단과 비교했을 때 좀 더 털이 짧고 밀도감이 있는 소재감이에요. 그래서 소재감만 봤을 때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폴리로 되어 있는데요. 좀 부드럽고 소재감이 약간 묵직해서 이 부분도 고급스러우면서도 약간 내구성이 좋은 소재감이에요. 제가 디스커버리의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살짝 여유가 느껴지는 루즈한 핏감이라서 여러분들이 겨울에 이너로 레이어드를 활용하기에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께감 같은 경우에는 후아유와 비교해서 조금 얇은 편이지만 원단감이 살짝 밀도감이 있고 튼튼하기 때문에 보온성은 비슷한 것 같아요. 같은 경우에도 엉덩이 중간 살짝 덮는 정도의 기장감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은 기능적인 면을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후리스의 절개선을 많이 만든 게 여러분들이 움직였을 때 활동성을 좋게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퍼 같은 경우에도 털이 걸리지 않으면서도 튼튼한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포켓 같은 부분에도 나일론 소재로 여러분들이 어떤 물건을 수납하기에 좋게 되어 있고요. 왼쪽 팔 부분에도 포인트로 지퍼 주머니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플리스는 입었을 때 이 목 카라 부분이 살짝 눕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살짝 아쉽잖아요. 근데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카라 부분에 정말 두께도 도톰하고 힘이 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카라가 바짝 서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보온성도 올려주면서도 기능적인 면, 그리고 이 부분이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주얼한 아이템으로도 물론 활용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아웃도어에서 보온성을 위해서 실용적이게 활용하기에도 좋은 아이템이에요. 네, 그래서 디스커버리 플리스를 코디할 때는 저처럼 후드와 청바지를 매치해서 캐주얼한 룩으로도 연출할 수가 있고요. 네, 여러분들이 기능적인 느낌으로 캠핑을 간다거나 아웃도어로 할 때 보온성 아이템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카고 바지나 면바지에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핫한 아이템 플리스 브랜드 3가지를 리뷰해 보았습니다. 네, 이 밖에도 소개해드리고 싶은 브랜드는 뭐 노스페이스나 파타고니아, 커버낫에서도 플리스가 잘 나오는데요. 네, 느낌들이 조금 비슷하다 보니까 3가지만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네, 오늘 리뷰한 아이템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드릴 예정이니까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